예수를 믿는 자는 실체가 되기로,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이 시간 부활이 사실이고 실제이며 실제가 되고 실체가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성령으로 삶을 얻게 하고 살게 하는 사람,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되고 성령이 임하게 되고 성령의 능력이 임하고 경험되어지는 것. 그래서 당연하게 부활과 십자가의 증인이 돼버린 겁니다. 오늘은 부활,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확증이라는 걸 예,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성령으로 태어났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당신을 직접 살려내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놓으셨습니까? 인생의 목적이 오직 예수가 되었습니까? 인생의 목표가 부활과 십자가가 되셨습니까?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고 싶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거를 내가 목적으로 세워놓고 목표로 세워놓은 것이 아니라 목적이 돼버리고 목표가 돼버린 겁니다. 이건 주어진 은혜입니다. 성령으로 태어난 것은 내가 예수를 믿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러니 이 목적이 되는 것도 목표가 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어진 것이지 내가 어떤 걸 선택해 가지고 목적으로 세워놓고 목표로 세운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예수가 사신 같이 동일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고 예수님을 흉내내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사신과 동일하게 살도록 주어진 하늘의 양식입니다. 하늘의 신분을 가졌고 하늘의 양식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하늘의 양식을 먹고 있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의 양식을 먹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사랑의 관계와 질서가 회복되고 곧 영원한 생명을 얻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 하나님이 영원한 생명을 보여주시고 그 생명으로 생명을 보고 믿을 수 있는 성령의 그 놀라운 거듭남을 누리게 해주신 그 사건이 바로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그 시점입니다. 인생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의 인생의 문제는 하나님과 화해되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 오늘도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이루는 것이다.
예수를 믿는 이유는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어야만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해가만 돼야 되는 겁니다. 예수와 동일한 삶, 예수와 같은 신분과 가치관과 말과 행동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동생이 된 겁니다. 예수님의 아들이 되고 예수님의 동생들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아버지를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양식은 하늘의 양식, 곧 예수 그리스도의 양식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동일하게 아버지 뜻을 행하고 아버지 이루는 삶이 되는 겁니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예수가 온전한 주인, 인생이 주인이 나에서 완전히 바뀌어진 겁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인 겁니다. 모든 것 되는 겁니다. 최우선으로 선택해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삶이 예수님이 주인 되고 전부가 되는 것, 모든 것 되는 것. 최우선은 다른 선택 중에서 내가 예수를 선택하는 겁니다. 인본주의 사상이고 나 중심적인 겁니다. 전부는 예수가 지시하는 대로 말하고 행하는 겁니다. 예수 중심의 삶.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가 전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하라는 것만 한 겁니다. 아버지 영광이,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행하는 것, 이루어진 것 이외에는 없습니다. 오직 인생의 목적이 아버지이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으로 부활과 십자가를 증거하라. 오늘 또 내가 여러분에게 부활과 십자가, 오직 예수를 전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성령이 임하고 성령의 삶을 살아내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돼버린 겁니다. 내 스스로 증인이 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증인이 돼버린 겁니다. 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실제가 돼버렸기 때문에. 부활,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확증이, 부활만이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확증인 겁니다. 증거입니다. 확신입니다. 나도 전해받아 간직하고 있는 부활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성령으로 거듭났습니까? 처음에 왜 부활을 경험하라고요? 부활이 경험되지 않으니까, 부활이 실체가 안 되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이 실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예수님이 죽어주심에 그냥 자기 감정을 따라 살아. 자기 감정에 울고, 자기 감정에 슬퍼서 울고, 뭔가 위로를 좀 받은가 울고, 이건 자기 감정, 자기 정에 휩싸여 있는 것이지, 부활을 경험이 되면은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정이 아니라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겁니다.
저 사람이 앞에서 곧 죽어도 예수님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을 오늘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도 전해받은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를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혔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흘날에 살아났다는 것과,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 구약을 그대로 이루시고 이 구약이 실제이고 사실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증명하셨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부활이 사실, 구약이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한 겁니다. 만약에 성경대로 죽지 않고 성경대로 살아나지 않았다면, 서로가 가짜, 성경대로 또한 살아나지 않았다면 구약도 가짜이고 예수도 가짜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무죄된 시대에는 눈 감아주었지만 이제는 어디에서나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라고 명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계를 정의로 심판하실 날을 정해놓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정하신 사람을 내세워서 심판하실 터인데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확신을 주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확정을 줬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증거를 준 겁니다. 뭐가요? 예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아나신 이 부활. 하나님께서 이제는 회개하라고. 전에는 내버려 둬버렸습니다. 자기들 마음대로 살도록. 그래서 죄에서 죄를 범하도록 내버, 죽음에 내버려 둬버렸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제는 회개하라, 돌아오라고 명령하십니다. 누구의? 모든 사람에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자, 그러면서 하나님만이 공의와 정의이시고 이제 마지막 이 땅이, 이 세계, 우주가 심판을 받아야 할 때가 온다. 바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다시 오실 때. 그래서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종말이 시작됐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만이 여러분에게 명령하시는 분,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반성하고 후회하고 뉘우치고 아직도 예수 믿고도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 거짓말에 속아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짓 감정을 가지고 하고 있는 것. 이제는, 이제는 그러지 마시오. 자, 예수를 믿지 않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명령합니다. 여러분에게 명령할 권한을 가지신 분은 창조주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돌아와라. 돌아와라.
네가 죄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 너의 죄 문제를 해결했고 너의 죄들의 문제를 내 아들을 통해서 다 해결해놨다. 너는 돌아오기만 해. 왜? 내 사랑의 대상이고 내 영광이기 때문이다. 너를 내 심판 아래 두고 싶지 않고 내 사랑 안에 두고 싶고 내 생명 안에서 영원히 나와 함께 하길 모든 것을 걸었다는 것을 내 아들을 네 대신 십자가에 죽여주심으로 실제 증명하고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부활로 증명하지 않았냐. 돌아오라 하는 겁니다. 돌아오라. 이미 너는 심판이 시작됐다. 이 세상이 끝날 거에 정해졌지만 이미 너는 심판이 시작됐다. 이미 너는 죽었다. 그러니 너는 살아나야 되는, 꼭 살아나야 된다. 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준이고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도 살아나지 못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네, 죽은 사람. 사람은 죽는 것이 정해졌고 지금까지 다 태어났다가 죽었습니다. 여러분도 죽습니다. 그러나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지 않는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 부활할 이유가 없다. 그러나 모든 죽은 사람이 다 살아난다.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선한 일하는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하는 사람은 심판의 부활. 모든 사람은 이 몸이 다시 살아납니다. 이 사람. 그런데 여러분에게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만 기회입니다. 여러분 육신에 죽을 때까지만 기회입니다. 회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는 딱 죽을 때까지입니다. 죽을 때까지. 그리고 육신이 죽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데 죽을 때까지 예수를 믿지 않으면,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심판의 둘째 사망의 부활. 그러나 죽을 때까지, 육신이 다할 때까지 돌아온 사람은 생명의 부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있는 삶. 언제부터? 이 땅에서부터. 그리고 언제부터 인생의 문제 해결돼? 죽어서가 아니라 이 땅에서부터 인생의 문제가 해결된 겁니다. 영원한 생명을 이 땅에서, 지금 여기에서 얻게 되고 누리는 겁니다. 그러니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이유도 없고, 예수님이 살아나지 않았다면은 내가 받은 여러분에게 전하는 이 부활이 예수가 거짓말이고 믿음도 거짓말이고, 그랬다면 나는 그 기대할 이유도 없지요. 왜?
그냥 종교이기, 그리고 교리란 철학이기 때문에 내가 믿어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도 믿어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고요. 그러나 그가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이 실제이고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사실이고 실제이고 실제이고 실제이기 때문에 이 전해받은 것을 내 안에 간직한 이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내 죄 때문에 죽어주신 예수, 그 예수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린 겁니다. 여러분도 이 예수를 전해 듣고 예수를 믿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도 예수를 전할, 예수를 전하려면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살아야지 예수를 전하는. 그러지 않고서는 종교행위, 천국과 상급 받으려고, 이 땅에서 보상받으려고 거짓된 것, 이 안에 거짓된 것이 가장. 그러나 그러나 부활이 경험이 되고 예수의 죽으심이 죽기까지 본받는 삶, 사랑의 삶, 생명의 삶을, 가치 있는 삶, 값비싼 삶을 이 땅에서 살 수 있는 건 예수가 지시하라는 대로 살기 때문인 겁니다. 여기에 사진이 있습니다. 몇 차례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이천십 년에 이런 있습니다. 아, 나이지리아에서 어, 살다가 영국으로 이민을 가서 살던, 살던 이 흑인 부부가 먼저 두, 흑인 두 아이를 낳고 나중에 했는데 백인 아이를 낳습니다. 깜짝 놀라셨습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나이지리아에서만 살다가 영국으로 건너가온 오 년 후인 흑인 부부가 백인 아이를 낳게 되었다. 당신이 남편이라면 아내에 대한 축하와 감사 그리고 아버지로서의 기쁨을 누리겠는가? 아니면 의심을 하겠는가? 위의 흑인 부부가 백인 아이를 낳은 사실을 인정하면 지위나 경제 및 인권을 모두 박탈을 당하는 사회문화라면 당신이 남편과 아버지일 경우 당신은 아내와 아이의 사실을 모든 사람에게 인정하겠는가? 유전자 검사를 하면 되죠. 유전자 검사를 할 수 없는 상황, 시대라면 유전자 검사를 하면은 믿어지는 거고 유전자 검사를 안 하면은 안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암교회 예수 믿는 사람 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다 물어봤습니다. 누가 예수를 종교로 할 때 여러분 유전자 검사를 다 오라고 그랬어요. 한 사람도 해오지 않아요. 왜? 왜 안 할까요?
안 해도 당연한 거니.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까요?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 우리는 황인종인데 갑자기 흑인이 나왔어요. 부부 사이에. 흑인이 태어났다면 어떻게 할걸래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엄마라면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버지는 의심할 수 있다. 남편은 의심할 수 있다. 여러분 엄마라면 우리는 의심, 병에 걸려 있습니다. 불치병입니다. 그러나 그 의심은 이 예수의 부활로 모두가 잠잠. 자, 사실과 실제를 실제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사실인데 그리고 실제로 존재하는데 이거를 뭐래요? 자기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겁니다. 의심은 어떤 정보가 당신에게 이미 입력이 되어 있어서 사실과 실제를 실제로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하는 오류에서 옵니다. 진리에 대한 의심은 곧 진리를 부정하게 됩니다. 사단은 의심의 생각을 불어넣고 곧 부정을 하게 합니다. 거짓의 아비인 사단은 진리를, 진리를 정보의 오류라고 거짓을 심어주고 진리를 부정하게 만듭니다. 그 진리에 대한 의문조차 품지 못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부활이 의심이 되십니까? 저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웃기는 소리 하고 사회책에서, 역사책에서, 세계사책에서 봤지만 내 형님 두 분이 목사였지만 웃기고 있네. 저희 작은 어머, 작은 아버지가 교회 장로 권사지 웃기고 있네. 부활이 생각조차 하기 싫은 어처구니가 없는 허무맹랑한 그런 걸로 취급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렇게 인간적인 세상에서 흑인 부부가 흑인 자녀를 낳고 나중에 백인을 했을 때 이런 상황에 남편은 어떻게 지금의 과학, 유전자 과학으로는 이 설명이 안 돼요. 그럴 수 있다라고 추정을 하지만은 설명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뭐요? 이 부부가 백인 아이를 낳았으니까 유전자로 증명이 안 되었기 때문에 이 아이는 가짜일까요? 잘못되었을까요? 과학이 신이 돼버린, 맹신이 돼버린 상황. 뭔가 다른 사람이 그렇다고 그러면은 그렇다고 그래요. 여러분 유전자 공학을 했, 유전자 연구를 해봤습니까? 근데 어떻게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직접 해보지도. 복음을 전하면은 이 천국 갔다 와봤어라고 물어요. 마귀가, 이 사단이 진짜를 진짜를 오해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오해. 왜? 여러분의 거짓의 아비의 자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오해 자체고 거짓 자체입니다. 질문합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부활이 역사이고 사실이고 실제입니까? 그리고 당신에게 진짜로 개인적으로 실제입니까? 내가 역사라는 공론이라는 동인하지만은 나에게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의심을 해. 여러분이 의심하는 건 이미 여러분 안에 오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를 믿고 나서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백 퍼센트 거짓입니다. 가짜입니다. 오류입니다. 틀렸습니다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라니까 그렇게 따라서 하고 그러면 내가 좀 괜찮은 것 좀 위로가 되고 왜? 그래야 된다고 그러니까. 근데 실제로는 되는 거예요. 이유는 부활을 경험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이유는 당신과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지금까지 의로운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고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 한 분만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당신과 모든 사람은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옳은 사람이 될 수가 없어서 의로우신 예수님만이 당신과 모든 사람을 의롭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또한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서 죄를 없애줬으면 됐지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돌아오라. 사랑은 관계와 질서, 인격적인 관계와 질서 회복입니다. 바로 영원한 생명은 인격적인 관계와 질서 회복입니다. 돌아와서 내가 죄인입니다. 죄를 범했습니다. 용서해 주시지 아니라 이럴 나를 용서해 감사합니다. 이제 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온전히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을 누리해서 더 이상 관계와 질서를 깰 수 없게 됐습니다. 이제는 회복해 줬으니 걸작 본하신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깨닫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다. 모두가 곁길로 빠져서 쓸모없게 되었다. 선한 일을 한 사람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아, 선한 일 해봤는데 윤리나 도덕적인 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죄인이다. 하나님을 떠나서 죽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옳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것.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아담을 따라서 다 죽었습니다. 로마 사 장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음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살아나셨습니다. 여러분의 죄가 죄를 범한 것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당신의 죄 때문에, 그리고 당신을 하나님 앞에 옳다고 인정받은 자로 살려내기 위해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 부활하신 이유는 당신과 모든 사람의 주님이 되시려는 겁니다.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어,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것은 죽은 사람에게도 산 사람에게도 다 주님이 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살아도 주님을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하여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것입니다. 천국 가려고 티켓 수준으로 이 구원을 천국을 가는 아예 도구로만 생각합니다. 종교를 만들어 놓고서. 여러분, 예수님이 진짜 실체, 진짜 주인이십니까? 부활을 경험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주인됨을 모릅니다. 예수님이 주인됨을 모르고 자기의 감정, 자기 정, 그 정의 문화로 살면서 내가 괜찮다고 생각, 이건 거짓말인 거예요. 이건 거짓말이에요. 예수님이 마지막에 제자들을 부탁합니다. 너희는, 너희는 내가 명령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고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침례를 주어라. 가르쳐 지키게 하려면 내가 살아야 봐야지. 살아봐야지 이 복음을 전하는, 살아봐야지 가르쳐 지키게. 그런데 내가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 따라 살아보지 않기 때문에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내 정에 의해서 옳고 그름을 선택, 내 윤리나 도덕을 선택해서 옳고 그름을 선택. 그러니 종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냥 교리가 되는 거예요. 그냥 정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어야 할 이유가 없어요. 예수님이 부활할 이유가 없어요. 돈 때문에 벌벌벌, 자기 명예 때문에 벌벌. 정의 문화 거짓입니다. 정의 문화는 사람이 떠날까 봐 벌벌벌벌 떠는 것. 정의 문화는 정을 주지 않으면 깨지는 겁니다. 그러나 사랑은 살리는 겁니다. 정은 살릴 수가 없어요. 사랑은 내가 살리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살리는 거예요. 예수님 것이 됐으니까 전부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모든 것입니다. 내가 선택할 것은 예수님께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이유는 당신과 모든 사람이 오직 예수님의 것이 되고 예수님만을 위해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이제부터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을 위하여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하여 살아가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최우선은 나 중심, 자기들을 위하여 사는 겁니다. 예수님이 전부는 주인 되는 것은 오직 예수를 위해 살아가는, 예수를 살아가는 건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 아버지가 지시하는 대로 하늘의 양식을 먹고 사는 것 같이 우리도 예수도 동일하게 하늘의 양식을 먹고 사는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기쁜 소식입니다. 이게 자유입니다. 이게 해방입니다. 이 그림이 생각이 나십니까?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 세상은 어둠이다. 왜 하나님을 볼 수가 없기. 이 세상에 어둠을 어둡게 한 건 바로 하나님의 반역자, 대적자 사단이다. 이 세상의 통치하는 마귀다, 사단이다. 분명하십니까? 여러분 바로 마귀 자식이었습니까? 여러분 거짓 자체입니까? 바로 심판을 받아 이미 죽었고 바로 지옥문 앞에서 오늘 죽음은 끝나버렸는데 하나님께서 그 참된 은혜로 그 아들을 내 대신 죽여주시고 다시 살리심으로 이 부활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예수님이 영원히 살아계심을 이 부활로 보여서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영원한 생명이셔서 나를 구원하셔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실, 하나님과 하실 바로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 나의 구원을 바로 그 이름 예수를 믿고 완전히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에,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동생으로, 가족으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그 부르심에 응하여서 성령으로 태어나 하늘의 양식을 먹는 그 축복을 누리십니까? 질문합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이고 사실이고 실제입니까? 그리고 당신 개인에게 실제가 되고 이제는 실체가 됩니까? 실체. 실제로 경험되어지는, 실제로 나와 함께 내가 부활을 경험, 부활의 예수를 만나 영원히 살아가신 예수님과 예수님의 지시대로 하늘의 양식을 먹고 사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온전한 주인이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의 전부이며 모든 것입니까? 당신 성령의 능력으로 부활과 십자가의 증인이 되었습니까? 시간에 이 부활이 흑인 부부가 애기 나이를 낳았을 같이 의심이 아니라 이 진리는, 예수의 부활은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증거요, 확증이요, 실증이요, 오직 이 표적만이 모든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증거임을 여러분 전해드렸습니다. 그것이 사실이어서 내가 범죄했음을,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그 죄인임을 예수 믿지 않음으로 증명이 됐고, 예수 믿지 않은 죄를 인정하고 그 범죄들을 인정하고 돌아와서 예수를 믿고 하나님과 화해돼 영원한 생명을 얻고 거듭난 삶, 바로 걸작품으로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는